두려움이 우리 마음속에 있지만은 그것이 공포로 가지 않고 우리를 경외하는 삶으로 가게 하는 길이 있다 그랬습니다. 지난 시간에 그래서 하나님의 눈에 내가 누구인지 하는 것을 알고, 또 하나님께서 나를 이 세상에 무엇을 위해 보내셨느냐 하는 것을 깨닫게 될 때 우리 앞에 밀려오는 수많은 불확실함 앞에서도 우리가 공포 속에 빠져들지 않고 오히려 우리의 삶을 더 하나님 앞에 추스릴 수 있는 그런 삶의 길로 갈 수 있다 그랬습니다. 오늘은 사람을 살리고 세우는 하나님의 사람에 대한 말씀을 같이 나누기를 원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의로운 종이고 구원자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예언이죠. 아버지 하나님께서 온 인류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이루실 역사를 알려주고 있는 내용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 일을 위해서 오늘 성경은 예수님에게 학자의 혀와 학자의 귀를 주셨다, 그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이제 한국말로 학자의 귀, 학자의 혀 이러니까 좀 이상하게 들리, 들리는데 쉽게 이야기하면은 들을 수 있는 귀를 주셨고 또 다른 사람을 설득해서 마음을 감동시킬 수 있는 말을 주셨다 하는 그런 내용입니다. 어, 사전에 보면 학자의 혀와 학자의 귀에 대한 내용이 나오지요. 어, 그래서 학자의 혀라는 것은 곤핍한 자를 마음이 곤핍해지고 어, 힘을 잃게 되면은 사람이 주저앉게 되고 포기하게 되는 자리에 나아가게 되는데, 그러지 않고 어, 자기에게 주어진 인생을 잘 지탱해낼 수 있도록 힘을 공급해주는 말을 할 수 있도록 해주는 것이 학자의 혀라, 그렇게 이야기했습니다. 그리고 학자의 귀라는 것은 어, 깨달음을 이야기하죠. 하나, 먼저 하나님으로부터 마음의 깨달음을 입고 그것이 이제 그것이 에너지의 원천이 되어서 다른 사람을 살리고 세우는 일을 하게 해준다 하는 겁니다. 그런데 그 깨달음은 오늘 말씀에 따르면 아침마다 깨우쳐 주셔야 되는 깨달음이다, 그렇게 표현했습니다. 그래서 그런 깨달음이 있을 때 우리가 다른 사람을 말씀으로 권면하고 가르치면 그 권면이 그 사람의 마음의 귀에 들려져서 그 사람을 소성시키고 변화시키는 역사가 일어나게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순차, 순서적으로 보면은 귀가 열려서 먼저 듣는 것이 시작되고, 그 다음에 그 들려진 것을 마음으로 소화해서 그 다음에 입으로 나오게 되겠죠. 여기서 이제 들음의 원리를 우리가 학자의 귀나 학자의 깨달음으로 그렇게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근데 오늘 말씀은 하나님께서 이 들을 수 있는 귀를 열어 주셔야만 이 깨달음이 우리의 심령 속에 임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깨달아야 될 깨달음은 무엇일까? 다르게 표현하면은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의 마음속에 들려지는 것을 이야기하겠죠. 각자 각자의 삶의 정황에 따라서 들려져야 될 은혜의 내용이 다르겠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은혜가 선포되어도 그것을 들을 귀가 없으면은 마음속에 들리지 않는 데 문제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에게 먼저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을 들을 수 있는 귀를 열어주셨다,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그 은혜는 아침마다 새로워져야 한다. 우리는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은혜가 일평생 나를 이끌어가기를 원하지만 사실 매 순간순간 매일매일 우리에게 필요한 은혜가 임하지 않으면은 우리는 하나님의 아들, 딸로서 보람있고 신나는 인생을 살아갈 수 없는 존재인 것을 항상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이 그렇게 하시는 이유는 하나님이 원하시는 신앙이라는 것은 우리가, 우리가 친밀한 부모와 자녀같이 그렇게 매일매일 삶의 문제를 가지고 의논하며 함께 힘을 주고받는 그런 관계 속에 있기를 원하시지, 마치 부모님으로부터 큰 재산을 물려받아서 부모님과 더 이상 관계가 없어도 내 인생을 신나게 살아갈 수 있는 그런 관계를 하나님 원치 않는다는 이야기입니다. 이 가르침을 받아들이는 마음이 있어야 한다는 이야기인데, 어, 예수님께서는 그래서 마음이 가난한 것을 이야기하죠. 물론 가난한 자의 교만이라는 것이 있어서 가난함에도 불구하고 도움을 받기를 거부하는 경우도 가끔 있지만은 일반적으로 가난한 사람은 마음이 낮게 되어 있어서 다른 사람의 하는 이야기들을 잘 수용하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을 주시고 은혜를 주실 때에 그것이 내 마음에 들려지기 위해서 벌써 먼저 마음밭이 가난해져 있어야 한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근데 참 이 마음밭이 가난해진다는 것이 우리가 알고는 있지만 내가 노력해서 되는 것도 아니고 내가 마음밭을 가난하기 위해서 훈련을 받을 수 있는 것도 아니고 말 그대로 하나님의 은혜다, 그렇게밖에 말할 수 없는 것 같아요. 어떤 사람은 많은 힘을 가지고 있고 많은 능력을 가지고 있어도 마음밭이 가난하기도 하고, 또 어떤 사람은 가진 것이 적음에도 불구하고 마음밭이 딱딱한 경우를 우리가 보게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이 들음의 궁극적인 목적은 무엇입니까? 오늘 하나님께서 예수님에게 들려주시고 또 우리의 심령 속에 은혜를 들려주시고 깨닫게 해주시는 궁극적인 목적은 무엇이겠습니까? 몸에 살과 피가 되게 하기 위함인데, 그 학자의 혀가 하는 일, 다르게 표현하면 해야 하는 일이 하나님으로부터 깨달음을 입은 자가 해야 될 사명이라 그렇게 말할 수 있겠죠. 그 사명은 곤핍한 자가 자기를 지탱하고 일어설 수 있도록 이끌어주는 것이다, 그렇게 이야기했습니다. 바로 사람을 살리고 사람을 세우는 일이 하나님의, 하나님으로부터 은혜를 입고 깨달음을 입은 성도들이 해야 될 막당한 사명이라 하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이 학자의 혀와 학자의 귀를 제자의 귀 혹은 제자의 혀로 해석하는 분도 계십니다. 거대한 비전과 사명을 우리가 말하기 전에 모든 그리스도인의 마음에 들려서야 될 사명이 바로 곤핍한 자를 내가 받은 은혜로 일으켜 세우고 새롭게 해주는 것이다 하는 내용입니다. 특히 두번 째 십 년을 시작하는 우리 한순 가족들의 마음속에는 이 말씀이 꼭 새겨져 있었으면 좋겠다. 내가 하나님으로부터 은혜를 입고 세움을 입었다면은 내가 입은 그 은혜를 가지고 또 다른 시들은 영혼을 일으켜 세우는 그 일, 그것이 우리가 큰 꿈을, 비전을 말하기 전에 우리의 삶의 현장 속에서 이루어져야 될 사명이라는 사실입니다. 귀가 열리면은, 다시 말하면 경청을 하게 되면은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를 오늘 이사야 선지자는 우리에게 예수님의 경우를 예를 들어서 알려줍니다.
하나님께서 예수님의 길을 계속해서 열어주심으로 예수님이 하신 일은 힘든 일이 그 앞에 다가왔음에도 불구하고 거역하지 아니하고 뒤로 물러서지 아니했다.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그 힘든 일이라는 것은 바로 치욕스러운 십자가를 지고 자기가 구원해야 될 그 백성들로부터 저주와 모욕을 받는 일이었습니다. 만약에 주님의 마음속에 하나님의 말씀의 은혜가 들려지지 않았더라면은 그런 일도 없었겠지만은 주님에게 주어져 있는 그 십자가를 거꾸로 이야기하면 거역할 수도 있었고 또 그 사명이 힘들어서 뒤로 물러설 수도 있었다는 이야기죠. 그런데 마음속에 제대로 들려지면은 정말 죽음 같은 고통 앞에서도 우리가 뒤로 물러가지 않고 그 길을 걸어갈 수 있는 에너지가 나온다는 이야기입니다. 또 오 절에 보면 육 절입니까? 모욕과 수치를 개의치 않을 수 있었다. 개의치 않을 수 있었다는 말은 이미 객관적으로는 모욕과 수치를 받았다는 이야기잖아요. 모욕과 수치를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들려주셨던 그 깨달음 때문에 그거 괜찮아. 나 모욕 좀 당하면 되지. 좀 창피 당하면 되지. 그렇게 마음 먹으면서 그 길을 뚜벅뚜벅 걸어가셨다는 이야기입니다. 히브리 십이 장에서는 뭐라고 표현했습니까? 앞에 있는 즐거움을 위하여라는 수식어를 썼죠. 그 앞에 있는 즐거움은 바로 저와 여러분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생명을 얻고 풍성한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것을 바라보면서 그 깨달음 때문에 모욕을, 모욕과 수치를 당함에도 불구하고 괜찮아, 그렇게 말씀하시면서 오히려 기뻐하실 수 있었다는 겁니다. 어, 칠 절에 보면은 어떻게 이룰 수 있었느냐 하는 것들을 한마디로 하나님이 함께 하실 것에 대한 확신을 가졌기 때문에, 또 팔 절에서는 그 하나님이 나를 의롭다고 인정하시는 분이기 때문에, 그래서 구 절까지 가보면은 어떤 대적도 두렵지 않는 마음이 예수님 속에 있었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이 말씀을 잘 보면은 경청이 되면 순종이 되고, 순종이 되면 삶의 질서가 잡힌다 하는 이것이 하나인 거죠. 그죠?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이 내 마음속에 들려지게 되면은 그냥 그것이 행동으로 옮겨지게 되고, 그렇게 되면 내 인생이 하나님이 목적하신 방향으로 질서 있게 행해져 나갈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와 같은 들려지는 복이 오늘 한순교회 모든 성도들에게 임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런데 이제 그런 말씀을 하시면서 하나님의 도전을, 도전이 주어집니다. 누구냐? 이런 표현을 썼죠. 팔 절에 보면은 나를 의롭다 하시는 이가 가까이 계시니 나와 다툴 자가 누구냐? 또 나와 함께 설지어다 나의 대적이 누구냐? 어, 계속 그런 말을 누구냐 누구냐 그런 말을 어, 계속 하고 있는데, 십 절에 가보면 또 너희 중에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 종의 목소리를 청종하는 자가 누구냐? 이렇게 또 이야기하죠. 또 흑암 중에 행하여 빛이 없는 자리로 여호와의 이름을 의뢰하며 자기 하나님께 의지할지어다. 그렇게 도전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누구냐 누구냐 계속 하시는 말씀은 이제 하나님의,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가 누구냐? 하나님 경외하는 자가 여기 있냐? 그런 이야기입니다. 그죠? 하나님 경외하는 자는 좀 들어봐. 그런 이야기입니다. 하나님을 의식하며 살아가는 사람이 여기 있냐? 음. 하나님의 종 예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그 말씀을 행하려고 마음속에 받아들이는 자가 있느냐? 그런 이야기입니다. 또 빛이 없어도, 사실 빛이 없으면 걸어가기 어렵잖아요. 오늘 말씀의 표현을 빌자면은 빛이 없어도 흑암을, 흑암 가운데로 걸어가고자 발을 내디디는 자가 있느냐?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 사람, 너희들이 그런 사람이라면 오늘 이사야가 도전하는 것은 뭡니까? 주님의 이름을 신뢰하라는 겁니다. 그리고 너의 하나님을 의지하라는 겁니다. 너가 정말 하나님을 의식하며 살아가고 있는 사람이냐? 하나님이 보내신 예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살아가고 있느냐? 빛이 네 앞에 보이지 않더라도 그 약속을 붙잡고 발을 내디딜 수 있는 용기를 가지고 있느냐? 그렇다면 주님의 이름을 온전하게 믿고 또 그 모든 것을 이끄실 하나님을 온전하게 의지하며 살아라. 그렇게 도전하십니다. 이것이 이제 주님의 이름으로 사는 것이고 하나님의 힘으로 사는 길이라는 이야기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새로운 인생을 찾은 새로운 피조물들이 생활해 나가야 될 삶의 새로운 양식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인생을 시들게 하는 것이 무엇일까요? 오늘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이 뭐라고 했습니까? 곤핍한 영혼, 다시 말하면 시들은 영혼을 소생시켜서 본래 하나님이 의도했던 그 삶을 힘차게 살아가게 하기 위함이다 그랬습니다. 그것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예수님에게 들리는 귀를 열어주시고 또 그들에게 어떤 말씀이 그들을 일으켜 세울 말씀인지를 깨닫게 해주셔서 그들에게 그 말씀을 전하게 하시고, 그 말씀을 전할 때 그들이 그 말씀을 통하여 마음이 감동을 입어 새로운 삶의 자리로 나아가게 하신다는 이야기입니다. 우리의 인생을 시들게 하는 것은 무엇일까? 여러 가지를 좀 생각해 볼 수 있겠죠. 새장에 갇힌 생활을 하면은 인생이 시든다, 그런 표현을 누가 했더라고요. 새장에 갇힌 생활은 어떤 이야기일까요? 자유가 제약된 생활을 이야기하겠죠. 우리가 먹고 입고 마시는 것을 풍족하게 누릴, 누릴지라도 내 마음의 자유가 억압되어지게 되면은 시, 마음이 시든다는 이야기입니다. 뭔가 하고자 하는 의욕이, 의욕을 잃, 잃, 잃게 된다는 이야기죠. 나이가 들면은 몸이 시들죠. 몸이 시들면 마음도 시듭니다. 그죠? 그죠? 그 말은 마음먹은 것을 할 수 있는 힘이 없으면은 내 마음이 풀이 죽는다는 이야기죠. 꼭 육체의 나이만이 아니라 내가 어떤 일을 만났을 때 그것을 행해, 행해낼 수 있는 힘이 없으면은 내 마음이 시든다는 이야기예요. 또 어려움이 반복적으로 계속되면은 내가 먹었던 그 마음을 끝까지 유지해내기가 어렵죠. 실패가 한 번도 두 번도 아니고 반복되면은 실패는 성공의 어머니라 이야기하고, 그죠? 천 번 실패했으면 이제 성공에 천 번 가까워졌다라고 이렇게 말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지만, 그래도 계속해서 실패가 반복되면은 포기하게 되는 거죠. 시들어서. 이룰 수 없다는 마음이 찾아오게 되면은 희망이, 그 말은 희망이 없으면은, 내 가정에 희망이 없으면, 미래가 보이지 않으면은 내 마음이 시드는 거죠. 무엇보다도 우리의 인생을 크게 시들게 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떠난 죄의 힘이 내 온 영혼을 눌릴 때 우리는 시들어 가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 모양으로 제가 다 설명과 묘사를 할 수 없지만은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며 어, 내가 감당할 수 없는 것에 눌려 시들게 된 영혼들을 소성시키고 살리는 것이 우리 주님이 하시는 일이고, 또 주님의 제자가 되고자 하는 우리들이 해야 될 일이라 하는 이야기입니다.
시들은 인생을 소생시켜 온전케 하는 것이 우리의 사명이라면은 우리가 어떻게, 어떻게 소생케 되었는지 하는 것들을 생각해 볼 필요가 있겠죠. 오늘 말씀은 하나님으로부터 들음이 없으면은, 다시 말하면 은혜를 어, 입지 않는다든지 하나님의 깨달음을 얻지 못한다면은, 다시 말해 내 인생의 소생의 경험이 없다면은 우리가 다른 사람을 깨우칠 수가 어렵고 또 소생케 하기도 어렵다 하는 것을 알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신학적으로 성경을 연구해 볼 필요도 있겠습니다만은 그렇게 생각하지 말고 하나님이 나를, 내 영혼을 어떻게 소생시켰으며 내가 어떤 때 힘을 얻었었던가 하는 것들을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가 모든 인생을 구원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우리가 모든 사람을, 사람의 인생을 회복시켜 줄 수도 있는 것도 아니고 우리의 심령 속에 은혜로 다가왔던 것들, 그리고 나와 비슷한 처지에 있는 사람들, 그 사람들을 우리가 도울 수 있는 것뿐이니까요. 여러분의 영혼은 어떤 때 힘을 얻었습니까? 아직도 힘이 안 나서 <laughs> 시들어 있습니까? 다 좀 한 사람씩 들어봤으면 좋겠습니다만은, 성경은 주의 영광을 보는 것이, 주의 영광을 볼 때 시들은 영혼이 소생할 수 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이 나를 위해서 무엇을 예비해 놓고 있는지, 하나님이 나를 위해 예비해 놓은 것이 얼마나 놀랍고 대단한 것인지 그것을 알게 될 때 내 영혼이 소생된다 이야기하십니다. 하나님이 나를 얼마나 사랑하시고 하나님이 나를 얼마나 대단한 존재로 여기는, 여기고 있는지 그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우리의 영혼은 힘을 얻을 수 있다고 이야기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구원의 복음이 도대체 내 인생과 어떤 관계를 맺고 있는지 하는 것들을 깨달을 수 있다면, 그래서 내가 안고 있는 모든 문제의 돌파구가 예수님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깨달을 수 있다면 우리의 영혼은 소생되어질 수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내가 먼저 어떻게 내 인생이 소생되었는지, 어떻게 은혜를 입었는지 그것을 내 마음속에 다시 한번 돌이켜 보면서 나와 같은 영혼들을 어떻게 일으키고 세워나가야 할 것인지 하는 것들을 함께 고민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주변에는 곤핍한 영혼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힘찬 모습으로 살고 있을지라도 나도 내일이, 내일 또 곤핍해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매일매일 하나님의 들려주시는 그 은혜가 필요함과 동시에 또 내가 아, 피곤한 영혼을 어떻게 회복시킬 것이며, 또 내가 내 주변에 있는 다른 지체들의 지원을 통해서 나도 소성케 되는 그런 역사들이 공동체 속에서 날마다 날마다 왕성하게 일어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에게 먼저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졌고, 또한 하나님께서 주님이 곤핍한 영혼들을 어떻게 세울 것인지, 그리고 곤핍한 영혼들에게 그 위로가 어떻게 들려지게 할 것인지 하는 것들을 정확하게 알게 하셔서 이 땅에 계신 삼 년 동안 많은 영혼들을 일으켜 세우시며 당신의 나라를 세워나갔던 것을 우리가 돌아보면서 오늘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주신 말씀들을 귀담아 듣습니다. 주님께서 하셨던 이 일은 바로 주님의 생명을 가지고 있는, 또 주님의 제자가 된, 또 하나님의 아들, 딸 된 우리들의 것이기를, 것이기에 저희들도 먼저 날마다 주의 은혜를 통하여 소성함을 입게 하여 주시고, 또 더 나아가서 내 옆에 있는 곤핍한 영혼들을 이렇게 세우는 것을 내가 해야 될 사명으로 알고 날마다 삶 가운데 그렇게 살아갈 수 있는 저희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을 위하여 위대한 꿈을 꾸기 전에 우리에게 날마다 주어지는 그 일상 가운데서 하나님과 함께 즐거워하며 살아갈 수 있는 저희들이 되게 하시고, 우리가 처해 있는 어떤 상황 가운데서라도 주님이 그 상황의 복음이 될 수 있는 저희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심령 속에 이 놀라운 은혜들이 들려지게 하시고, 또 힘든 자리에 있는 그 영혼들의 마음을 움직일 수 있는 말씀들을 우리에게 심어주시고, 그 말씀의 경험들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셔서 지친 영혼들을 일으켜 세워 하나님 앞에 별같은 증인으로 세워지는 우리 한순 가족들이 될 수 있도록 은혜 위에 은혜를 나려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